네, 선생님, 보물을 모아라, 예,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선생님들이 각자 지금 스피드 후프를 2개씩 가지고 있어요. 하나 안에 들어가 있죠? 그래서 그거랑 붙여가지고 후프를 놓아서 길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좁으니까. 그래서 뭐 멀리다 놓고 이렇게 건너뛰고 가져올 수도 있는데, 그렇게 하면 애들이 다 규칙을 어기고 그러니까 후프랑 후프랑 붙여서 놓고 이동해서 여기 있는 지금 미니 엄마하고 여기 쿠쉬볼하고 많이 따는 친구, 그 친구가 1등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빨리빨리 이동해서, 근데 여기가 워낙 좁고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금방 끝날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공간이 넓다면 이 보물 같은 거, 보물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좀 멀리 좀 이렇게 펼쳐놓고 해서 아이들이 더 많은 활동을 하도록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선생님들 하는 거 잠깐 볼게요. 준비, 출발! 예, 놓고, 예, 빨리 이동해서, 그렇죠. 가운데서 아마 다 만나게 되겠죠? 예. 자, 다른 길을 개척해야 됩니다. 그래야, 예. 자, 여기는 <laughs> 길이 더 가져갈 게 없어요. 예. 그래서 지금, 예. 예, 자기 자리를 홈으로 갈게요, 선생님. 홈으로. 자기 홈으로 갈게요. 그래서, 예. 자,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나서 획득한 <laughs> 보물을 개수. 선생님, 3개, 3개 이상. 3개 이상. 오우, 야, 선생님 되게 많아요. 5개? 3개? 예, 오우, 여기도 많고요. 그래서 처음에 방향을 어디로 잡고 나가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공간이 넓다면, 아이들 좀 보물 개수도 많이 놓고 많이 떨어뜨려 놓아야 아이들 운동량이 되게 많아집니다. 자, 보물, 예, 획득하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예.